노래 한 곡 부르면서 올라와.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네.
<laughs> 노래 한 곡 부르면서 올라와.
너는 너밖에 모르고 나는 나밖에 모르고.
유후.
어머어머, 너무 여기 좋다. 우리 선생님들하고 같이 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게.
세상에 지상의 낙원이에요. 지상의 낙원. 천국 같은 거.
우후.
우리 임금선 강사님, 선배님, 본부장님 사랑합니다.
I love you.
사랑합니다.
우후.
얼씨구 절씨구 차차차 차차 놀자 좋구나 차차차.
기워도 좋구나. 차차차. 조금만 멈, 조금만 멈춰.
좋아요.
조금만 멈춰. 우후.
세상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노? 음, 너무 좋아 진짜.
우후.
비가 와갖고 물도 너무 맑고 너무너무 좋아. 음, 세상에.
우후.